재밌어가지고 계속, 계속 볼 뻔했네.
다시 봐도 빠져들죠.
네, 재밌어요. 네.
힘드셨죠, 솔직히. 이거 준비하느라.
이때, 네, 장르 자체가, 스릴러, 액션, 수사극? 네, 이었던 것 같은데. 그래서 액션 씬이 되게 많았었고, 되게 더운 여름날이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날씨 때문에 힘들고, 그랬던 거 말고는, 이 작품도 제가 인복이 너무 다행히 좋은가 봐요. 이때도 되게 좋은 분들 많이 만나서 몸이나 이런 건 되게 힘들었었는데,
네 엄마, 네 아들, 네 여자 네가 지켜. 왜 나더러 지키래, 미친 새끼야! 그래, 수호천사잖아. 수호천사? 지랄하고 있네. 생 양아치한테 웬 수호천사? 옛날에 착한 놈은 어차피 혼자서도 다 잘 사니까 진짜 수호천사가 필요한 건 너 같은 생 양아치겠지. 그래서 천사인 내가 네 옆에 왔겠지 했지만 골 까라 그래. 난 너 같은 생 양아치에 어울리는 인간도 천사도 아닌 그냥 박쥐 새끼일 뿐이야.
아, 저한테는 기적이라고, 기적.
왜 기적이에요?
이 빠담빠담이라는 작품 자체가 인간, <laughs> 아우, 민망해. 이게 제가 10대 때 찍은 건데, 10대 때 찍은 하이킥을 보니까 되게 감회가 새롭고요. 벌써 10년이 넘었죠? 10년 넘게 만에 보는 거여서 되게 뭔가 추억도 새록새록 생각이 나는 것 같고, 굉장히 희미해진 기억이지만 재밌는 것 같아요. 요새 되게 많이